제가 지금 5개월 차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보시면은 제가 원래는 쪽 쌍꺼풀이 나이가 들면서 이쪽은 좀 심해지고 이쪽은 원래 속쌍꺼풀이어가지고 거의 짝눈이 엄청 심했는데, 지금 보시면은 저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게 짝눈이라는 거를 아예 눈치를 못 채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술을 제일 결심했던 코 같은 부분이 원래 이 손가락 하나가 다 들어갔습니다. 그만큼 콧구멍이 좀 커서 그게 콤플렉스였는데 코 수술을 하면서 이제 새끼손가락이 겨우 들어가요. 그 정도로 콧구멍도 작아졌고 코도 지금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진짜 이쁘다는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뭐 앞으로도 경과를 지켜보겠지만 저는 뭐 더 이상 지켜볼 게 없다라고 생각할 만큼 100% 200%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6개월 경과 받으러 병원에 오랜만에 내원을 했는데요. 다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안심하고 원장님 한번 뵈려고 왔습니다. 올라가 볼게요. 네. 안녕하세요. 김진. 네.
안녕하세요, 진님.
안녕하십니까.
잘 지냈어요?
네, 너무 잘 지냈습니다.
뭐 지내면서 불편한 건 없었어요?
초반에 살짝? 근데 저는 진짜 생각만큼 너무 통증도 없고 진짜 이걸 왜 아프다고 사람들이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짜 너무 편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요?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술한 지 어느 6개월이 지나서 자리는 거의 다 잡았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의 현재 모습에서 뭐 크게 변화가 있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. 눈 한번 감아볼까요? 눈 떠볼게요. 지금 이제 눈 뜨는 것도 너무 잘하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전 사진을 한번 보면은 이 오른쪽에 쌍꺼풀 같은 주름, 얘는 이제 우리가 쌍꺼풀 수술 통해서 이렇게 대칭을 좀 맞춰줬고, 쌍꺼풀 눈매 교정하면서 이제 교정이 잘 된 것 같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코 수술 이렇게 진행했는데, 그때 콧볼 큰 거를 굉장히 조금 싫어하셨었는데, 콧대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으로 조금 높여주고, 코끝을 이렇게 이제 코 기둥을 이제 기증 늑연골이랑 귀연골을 통해서 이렇게 코끝을 높여줬어요. 콧볼 축소까지 해가지고 코가 굉장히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.
아, 네, 저 진짜 주변에서도 처음에 이제 좀 붓기가 있을 때는 조금 염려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고 하자 말자 야 진짜 훨씬 낫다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다 호불호 없이 너 너무 잘한 것 같다고 말해줘가지고 요즘에 진짜 너무 기분이 좋고 좀 자신감도 생기고.
혹시 뭐 또 지내면서 뭐 궁금한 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?
너무 격한 운동은 되지 않나, 이게 그런 거 살짝?
아,
왜냐면 저는 이제 지금 너무 불편함이 없으니까 그런 운동까지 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그거 여쭤보려고 했었는데,
우리가 지금 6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사실 자리는 다 잡은 거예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복싱이나 이런 운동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강한 충격을 주는 그런 거는 조금 피해주긴 해야 돼요. 계속해서 그런 것만 조심해주면 되지 나머지 일상생활에서 크게 조심할 부분은 없어요. 혹시 뭐 지내시다가 좀 뭐 불편한 거 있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.
연락할 것도 없이 맨날 이게 너무, 너무 병원에서 연락이 자주 와가지고.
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.
아, 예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수술한 지 6개월 됐는데 이제 회복은 어떻게 하면서 지냈는지,
네. 그냥 첫날 살짝 불편함? 하나 빼고 그냥 진짜 뭐 회복이랄 거 없이 그냥 6개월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.
붓기나 멍 같은 것도
원래 잘 붓는 체질이어가지고 좀 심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붓기도 뭐 걱정했던 것보다는 빨리빨리 빠졌던 것 같아요.
결과는 어떻게 만족스러운가요?
저는 너무 만족합니다. 특히 이제 뭐 코 같은 경우 이제 그 전 사진들을 보면 막 구멍도 엄청 컸었고 눈도 짝눈이 심해가지고 얼굴 좀 전체적으로 좀 비대칭이 좀 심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만족하고 있어요.
수술 결과를 보고 이제 주변에서는 어떻게 반응을 해주는지,
수술 직후에도 좀 많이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처음엔 사람들이 이제 얼굴이 막 부어있고 하니까 너 얼굴 왜 그러냐 지금 그 좀 이게 우려했던 사람들도 좀 있고, 뭐 처음부터 이제 야 수술하기 잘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그냥 전체적으로 다 수술 잘한 것 같다, 어디 병원에서 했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오히려 궁금한 거 질문 받는 경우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이제 수술 결과도 이제 다 나왔고 날씨도 이제 좀 따뜻해졌잖아요. 하고 싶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?
하고 싶은 건 좀 운동해가지고 프로필 사진 이런 거 한번 이제 찍어보고 싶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술해주신 원장님께 하고 싶은 말.
저는 솔직히 성형수술을 결심하는 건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. 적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결심을 좀 더 빨리 했더라면 좋았겠다 싶을 정도로 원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원장님한테는 그냥 막 감사하다, 병원도 원장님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눈, 코 수술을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볼 거예요. 그런 분들에게 뭐 조언이나 뭐 이런 팁 같은 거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.
어릴 때 빨리빨리 이제 결정을 하셔가지고 <laughs> 저 이렇게 하루라도 빨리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걱정 진짜 안 하셔도 되고 빨리빨리 이제 마음 잡으셔가지고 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
이제 저의 6개월 동안 성형수술 브이로그는 진짜 여기서 끝나는데, 앞으로 좀 더 관리하고 몸 관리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바디 프로필이라든지 프로필 사진 한번 찍는 게 목표여가지고 꾸준히 관리해가지고 뭐 좋은 사진 같은 거 있으면은 한번 더 보내드리고 자기 관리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다시 만나요.